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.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. 나는 높은 길로 너를 인도한단다. 단 늘 오르막만 있는 것은 아니지. 멀리 눈부신 햇살에 반짝이는 눈 덮인 봉우리가 보인다 하여 지름길로 선뜻 발을 들여놓아서는 안 된다. 나를 따르며 내가 너의 갈 길을 인도하도록 내게 맡겨라. 길을 가는 동안 높은 봉우리가 손짓하겠지만 내 곁에 바짝 머물러라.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그때에 나를 신뢰하는 법을 배우렴. 고난이 닥치는 그 순간에 나를 더 신뢰하고 또 의지해라. 그러면 그 모든 시험보다 더 큰 복이 온단다. 나와 함께 손잡고 가자꾸나. 나는 내 길을 한 걸음까지도 계획해 두었단다. 내 안에 있는 나를 깨달으며 내 손을 단단히 잡으렴. 우리는 함께 해낼 수 있다.